할렐루야. 유월 이십사일 금요일 말씀 산책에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제목은 쓰러진 자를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욥기의 말은요, 기쁨의 말, 감사의 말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어서 서러움이 북돋아 올라와서 하나님, 나 이제 흙에 누워요. 나 이제 죽어요. 주님, 나 못 찾을 거예요. 라면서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어떻게 보면 협박하는 듯한 아픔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아픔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힘드시면 울어도 괜찮아요. 하나님께 따져도 괜찮아요. 저도 제 딸이 많이 아플 때 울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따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살려주십니다. 욥을 고쳐주시고 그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나의 삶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울음 뒤에 회복의 고백을 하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욥과 같이 살게 되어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과 같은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 때, 눈물이 있고 한탄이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